안녕하세요, 덕후아재 레이지두입니다. 오늘은 샤오미의 스마트워치인 어메이즈 핏빗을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go go go! 자, unboxing을, 오! 자, 이런 식으로 예쁘게 나왔는데요. 애플워치랑 비슷하죠? 포장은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그 다음에 이거 열면은 아마 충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충전기. 그 다음에 설명서. 구성은 설명서, 본체, 그 다음에 충전기. 이렇게 되게 단촐하고요. 요새는 뭐 다 단촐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하나 봐요. 저도 이거 처음 써봐가지고 이렇게 되나? 아, 이거 껍데기 벗기는 거네. 껍데기 벗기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누르면 딱 꽂을 수가 있습니다. 되게 애플워치랑 비슷한데, 저는 사실 이거 사기 전에 인터넷에서 하도 싸구려틱하다 그랬는데, 어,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거 뭐 마감, 마감이나 이런 게 되게 괜찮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제 심박 센서 같은데, 심박 센서 있고, 충전하는 어떤 라인 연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밴드, 이게 이십 밀리미터라고 그래요. 그래서 밴드도 하나 같이 주문했는데 밴드는 안 오네요. 블랙을 샀는데 되게 뭐 매트 블랙 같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않아요. 디자인 싸구려틱하지 않은데 이 정도면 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부팅을 꾹 누르면 부팅이 된다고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충전이 안 돼 있나? 어, 이거 충전이 당황스럽네. 충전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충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충전을 시키고 다시 언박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주-, 이제 충전 다 끝났고, 사실은 이거 지금 이틀 지난 후에 연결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세팅을 하려면, 아, 구글 플레이에서 미핏을 다운로드 받으세요. 미핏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블루투스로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제가 지금 활동한 거, 그 다음에 어메이즈 핏빗이 지금 연결이 돼 있고, 아, 칠십일 퍼센트 지금 그 배터리가 있다는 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뭐 세팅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뭐 상태, 활동, 뭐 이렇게 제가 이제 어저께 활동한 거 이런 게 다 나옵니다. 미핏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미핏과 굉장히 빠르게 연결이 가능하고 그 활동량을 잘 볼 수가 있으세요. 하루 써봤는데 메뉴는 보시면 status, activity, weather, 날씨죠. 그 다음에 알람, 그 다음에 타이머, 스톱워치 있고, 콤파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설정, 이런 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아래 위로 올리시면 또 이제 메뉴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자체는 되게 쉽고, 국제판을 사서 그런지 몰라도 다 영어로 돼 있는데 이제 한글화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럴 생각은 별로 없고 그냥 영어로 쓸 예정이고요. 그냥 뭐 만보계 시계로 쓸 예정입니다. 시계줄을 같이 샀는데 이건 좀 늦게 왔습니다. 하루 늦게 왔어요. 그래서 줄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거는 약간 고무 재질 같은 건데 이거는 약간 텍스처 재질이에요. 섬유. 그래서 여름에는 더 이게 나을 것 같아서 둘 중에 아무거나 지금 써볼 생각입니다. 이거 어디다, 어디다 하냐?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오, 이거 어렵네. 줄질이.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네. 손톱을, 손톱이 기니까 유리합니다. 손으로 하는 게 훨씬 빨라요. 손톱이, 손톱이 기니까 또 유리하네요. 자, 어찌어찌 해서 이게 됐습니다. 이게 거꾸로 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디 보자. 이게 짧네? 아, 이게 약간 밴드 같구나. 약간 밴드 같습니다. 아, 이게 더 괜찮네. 스포티하게. 오케이. 문제는 이게 좀 약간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어, 좋아. 좋습니다. 되게 구 불인가 뭐 팔 불인가 주고 샀는데 생각보다 퀄리티는 괜찮, 괜-, 괜찮습니다. 이거보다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 드네요. 이게 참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육만 원 정도에 주고 샀는데, 마감도 저는 마감이 후졌다고 그러는데 저는 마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마감도 좋고 심박 센서, 지피에스, 그 다음에 일단은 그, 그리고 또 배터리가 뭐 엄청나게 뭐 사십오 일을 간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한 달은 무조건 간답니다. 한 달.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성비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방수도 되고 아이피 육십팔인가? 그 정도인데 뭐 잠수를 할 그 정도는 아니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합니다. 이, 삼 일에 걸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찍었는데 제가 좀 더 써보고 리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